황기찬이 시한부 진단서를 불태우는 순간 강세리가 뒤에서 그럼 우리 함께 죽을까요? 라고 속삭였습니다. 황기찬은 강세리의 목소리에 몸서리를 쳤어요. 형을 죽음 직전까지 몰고 간 여자가 이제는 자신에게까지 위협을 가하고 있다는 걸 직감했거든요. 세리야, 너 정말 미친 거야? 미쳤다고요? 당신이 나를 미치게 만든 거잖아요. 강세리의 눈빛에는 광기가 서려 있었어요. 황기만을 밀어 떨어뜨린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황기찬마저 자신과 함께 파멸시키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거예요. 황기찬은 강세리를 바라보며 오싹함을 느꼈습니다. 너라는 여자를 만난 게 내 인생 최대의 실수였어. 정말 구역질 난다고. 그래요. 저도 당신이 구역질 나요. 하지만 이제 와서 헤어질 수는 없어요. 우리는 같은 배를 탔으니까. 강세리가 음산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을 때 황기찬은 등골이 서늘했어요. 그때 강재인이 김도윤과 함께 나타났어요. 강재인은 황기찬의 시한부 소식을 듣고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분명 원수지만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이 죽어간다는 사실이 마음을 무겁게 했거든요. 기찬 씨, 정말 시한부인가요? 강재인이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황기찬은 쓴웃음을 지었어요. 재인아, 이제 와서 나를 걱정해주는 거야? 참 아이러니하다. 황기찬의 목소리에는 자조가 섞여 있었어요. 김도윤은 의사로서 황기찬의 상태를 진단해봤지만 이미 손쓸 수 없는 단계였어요. 말기 췌장암이군요. 길어야 3개월 정도 시간이 남았을 것 같습니다. 황기찬은 김도윤의 말을 듣고 절망했지만 한편으로는 해방감도 느꼈어요. 그럼 이제 정말 끝이구나. 더 이상 고민할 필요도 없고. 하지만 강세리는 황기찬의 체념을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안 돼요. 기찬 씨가 죽으면 저는 어떻게 살아요? 저도 같이 가겠어요. 세리야, 정신 차려. 너에게는 지호가 있잖아. 황기찬이 말했지만 강세리는 이미 정상적인 판단력을 잃은 상태였어요. 지호는 이태호가 데려갔잖아요. 이제 저에게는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요. 강세리의 절규에 모든 사람들이 당황했어요. 그때 이태호가 지호를 데리고 나타났어요. 지호는 아빠가 아픈 것을 보고 걱정스러워했지만 강세리를 보는 눈빛은 차가웠어요. 어린 나이에도 엄마가 나쁜 일을 했다는 걸 어렴풋이 알고 있었거든요. 엄마, 왜 할아버지를 밀었어요? 지호의 순진한 질문에 강세리는 말문이 막혔어요. 지호야, 엄마는. 엄마는. 강세리가 말을 더듬거릴 때 황기찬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소리쳤어요. 세리야, 아이 앞에서라도 정신 차려. 너 때문에 이 아이가 얼마나 상처받을지 생각해봐. 하지만 강세리는 이미 자제력을 완전히 잃은 상태였어요. 다 강재인 때문이에요. 그 여자가 나타나지만 않았어도 우리는 행복했을 거예요. 강재인은 강세리의 말에 차가운 미소를 지었어요. 세리야, 지금까지도 남 탓만 하는구나. 정말 한심해. 한심하다고요? 당신이 한심한 거예요. 모든 걸 다 가진 주제에 왜 기찬 씨까지 빼앗아 갔어요? 강세리가 강재인에게 달려들려 했지만 김도윤이 막아섰어요.
강세리 씨, 진정하세요. 이미 모든 게 끝났잖아요. 김도윤의 말에 강세리는 더욱 격분했어요. 끝났다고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강세리가 가방에서 칼을 꺼내들자 모든 사람들이 경악했어요. 황기찬은 강세리의 돌발 행동에 놀라며 세리야, 그 칼 내려놔 라고 소리쳤지만 강세리는 들은 척도 않았어요. 기찬 씨가 죽으면 저도 죽을 거예요. 그리고 강재인, 당신도 가만 안 둘 거예요. 강세리의 협박에 강재인은 담담했어요. 세리야, 내가 나를 죽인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겠어? 이미 모든 건 끝났어. 이때 노숙자가 나타났어요. 아들들이 모두 망가진 상황에 절망한 표정이었어요. 세리야, 제발 그 칼 내려놔. 지호가 보고 있잖니. 어머니, 저는 이제 살 이유가 없어요. 모든 게 다 무너졌잖아요. 강세리의 절규에 노숙자는 눈물을 흘렸어요. 황기찬은 강세리를 말리려고 다가갔지만 강세리는 칼을 자신의 목에 갖다 댔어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저 혼자 죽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세리야, 제발 정신 차려. 지호를 생각해봐. 황기찬의 간절한 호소에도 강세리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때 경찰이 들이닥쳤어요. 누군가가 신고를 한 것 같았어요. 무기를 내려놓고 손을 들어요. 강세리는 경찰을 보고 더욱 절망했어요. 이제 정말 끝이네요. 감옥에 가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나아요. 엄마. 지호가 울면서 강세리에게 달려갔지만 이태호가 급히 아이를 안아 막았어요. 강재인은 강세리를 향해 차분히 말했어요. 세리야, 지호를 위해서라도 살아야 해. 그 아이는 아무 죄가 없잖아. 지호. 강세리가 아들을 바라보는 순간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제서야 자신이 얼마나 잘못된 선택을 했는지 깨달은 것 같았어요. 엄마, 죽으면 안 돼요. 지호가 엄마 없으면 어떻게 해요? 지호의 눈물에 강세리는 마침내 칼을 내려놓았어요. 경찰들이 강세리를 체포하면서 모든 상황이 정리되었어요. 황기만 살인미수 혐의로 강세리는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황기찬은 강세리가 끌려가는 모습을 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어요. 내가 정말 인생을 엉망으로 살았구나. 강재인은 황기찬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기찬 씨, 이제라도 후회한다면 남은 시간 동안 지호를 위해 살아요. 재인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황기찬이 진심 어린 사과를 했을 때 강재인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며칠 후 강세리는 법정에서 최종 선고를 받았어요. 황기만 살인미수와 각종 사기 혐의로 징역 15년이 선고되었습니다. 강세리는 선고를 듣고 무너졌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황기찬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며 남은 시간을 지호와 함께 보내기로 했어요. 비록 시간이 많지 않았지만 아들에게 좋은 아버지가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강재인은 YL그룹을 완전히 되찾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어요. 김도윤과 이태호 사이에서 고민하던 그녀는 결국 김도윤을 선택했습니다.
도희 언니의 복수를 함께 한 인연이 사랑으로 발전한 거였어요. 강미라는 패트릭과 결혼식을 올렸고 강승우는 누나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어요. 최자영도 딸이 진짜 행복을 찾은 것을 보고 안도했습니다. 노숙자는 아들들의 몰락을 지켜보며 자신의 욕심이 가족을 망쳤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제는 평범하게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태호는 지호를 미국으로 데려가 새로운 환경에서 키우기로 했어요. 강세리의 그늘에서 벗어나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했습니다. 3개월 후 황기찬은 결국 세상을 떠났어요. 마지막까지 지호를 걱정하며 이태호에게 아들을 부탁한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강재인은 황기찬의 장례식에 참석해 마지막 인사를 했어요. 기찬 씨, 이제는 편히 쉬세요. 모든 복수가 끝나고 강재인은 진정한 평화를 찾았어요. 김도윤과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며 과거의 아픈 기억들을 뒤로 하고 앞으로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강세리는 감옥에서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며 지내고 있었어요. 15년이라는 긴 시간이지만 진정한 참회의 기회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지호는 이태호와 함께 미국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어요. 어린 나이에 많은 상처를 받았지만 이태호의 사랑으로 점차 회복되어 갔습니다. 그렇게 모든 이들의 운명이 정해졌고 여왕의 집이라는 긴 이야기가 막을 내렸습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새로운 시작은 이제부터였어요. 여러분, 강세리의 마지막 발악과 황기찬의 최후, 그리고 강재인의 완전한 승리까지 모든 게 완벽하게 마무리되었네요. 특히 강세리가 칼을 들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다가 지호 때문에 마음을 바꾸는 장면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아무리 악역이어도 모성애만큼은 진짜였던 것 같아요. 황기찬의 시한부 설정도 마지막에 모든 갈등을 정리하는 장치로 잘 활용되었고 강재인이 김도윤을 선택한 것도 스토리상 자연스러웠어요. 이번 예상 줄거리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